햇살 대표 석매튜입니다.
보여주세요.
말랑콩.
Wow. Happy
헬스마일, 헬스마일.
덤벨.
덤벨.
그럼 우리 매튜는 이 중에서 어떤 내용이 가장 마음에 들어요?
순두부.
근데 우리 매튜는 몸을 순두부 아니잖아요.
그렇죠. 네.
아, 매튜 몸이 장난 아닙니다.
좋았어요.
한번 보여주실래요? 아, 요거는 요거는 어, 안 됩니다.
잠시만. 이거는 약속할게요.
아, 이거는.
나중에 오늘 보여드릴게요. 순두부 얼굴하고 <laughs> 그 몸 얘기를 하니까 엄청 기분이 좋네, 리키.
아.
나중에 그거 보여줘야 돼요.
자, 이제 두 명의 멤버만 남았습니다. 우리의 맏형 지웅이 형의 소개 한번 들어볼게요.
좋아요.
보여주세요.
오케이.
야, 벌써 멋있다.
어, 안녕하세요. 저는 제로베이스원의 든든한 맏형 왕자 김지웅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김지웅.
민낯 왕자 보이고요.
어, 민낯 왕자 완전 인정입니다.
제로즈는 어떤 내용이 가장 마음에 드세요?
비주얼이 많네요.
비주얼이요.
비주얼이 엄청. 아니 귀엽고 멋있고 다 하는 지웅이 형. 걸어다니는 조각상답게 멋진 런웨이 한번 보여드리는 거 어때요?
오.
런웨이요?
네.
기대할게요.
준비됐죠?
음악. 에이. 오, 위에 가고 있어, 뭐야?
오, 뭐야?
저기까지. 오. 뭐야? 뭐야? 뭐야?
어, 여기서.
우와. 우와.
조각상이 걸어다녀요.
우와.
우와.
여기 여기.
이제 마지막 멤버만 남았는데.
아, 규빈 씨의
안녕하세요. 제로베이스원의 비율 천재 김규빈입니다.
멤버들이 소개하는 규빈이는 어떨지. 어,
자동 확대.
꽃사슴.
냉동 참치?
저는 똥강아지는 아니고요.
맞는 것
꽃사슴이 제일 마음에 듭니다.
어, 꽃사슴.
어. 초롱초롱한 눈빛 보여주시죠.
보지만- 아,
오, 완전 똥강아지예요.
우리 그럼 우리 규빈이는 힘센 댕댕이라고 써져 있는데 그럼 이 자리에서 힘센 댕댕이 확인해 볼 수 있을까요?
오.
어, 어떻게 확인하죠?
갑자기 여기서 짠 하고 등장한 사과 보이시죠? 네, 이 사과를 멋지게 딱 쪼개주시면 됩니다.
어, 뭐지? 와, 이게 돼?
오, 진짜 사과인가요?
어디서 나온?
규빈이 장난이 아니라.
힘센 힘센 댕댕이시니까 할 수 있겠죠?
자,
시작.
하나, 둘, 셋.
둘,
오!
와!
와, 어떻게 하는 거야?
자, 사과 씨에프, 청량 씨에프 한번 갑시다.
아, 상큼해요, 상큼하다.